자, 다항식, 다음과 같은 다항식을 x 빼기 1로 나눈 몫을 fx라고 할 때 fx를 x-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네요. 그러면 식을 한번 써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x 10승, x 9승 쭉 해가지고 x 더하기 1, 이 식을 x-1로 나눴다는 얘기는 x-1로 묶어냈다는 얘기죠. 그때 여기 몫이 q인데 그거를 fx라고 하자. Fx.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뭐 나머지가 1차식이 생기는데 그 나머지는 뭐야? X에다가 1 집어넣은 값이 여기 나머지가 생기는데 1 넣으면 여기는 0이고 1 넣으면 어떻게? 11 나오죠. 11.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럼 fx를 결정할 수가 있죠. 근데 이 fx를 x 빼기 2로 나눈 나머지란 얘기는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뭐 fx를 x-2로 이렇게 나누면 나머지가 상수항이 생기는데 얘를 구하고 싶으면 나머지 정리해서 뭘 양변에 뭐 넣으면 돼? 요거는 f2하고 같은 거잖아. 2를 넣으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나머지는 f2를 구하라. 그런 말하고 같네. 자, 그래서 fx에 대해서 정리해보니까 넘겨보면 x 10승, x 9승 쭉 해가지고 x 넘기면 마이너스 10까지 오면서 x 빼기 1에 fx 이렇게 나오죠. 양변에 지금 뭐 넣으면 돼? f2를 지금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x에다가 2 집어넣으면 2 집으면 2 빼기 여기 1이 되고 f2가 되겠죠. 그럼 여기 2 집어넣으면 여기는 2의 10승, 뭐 2의 9승 쭉 해가지고 2, 그 다음에 빼기 10, 뭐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보면은 x, x제곱 이런 식으로 된 거니까 등비합이죠. 자, 공비는 2짜리. 자, 이거 계산하면은 공비가 2짜리. 초항은 2라고 보고 2의 항의 개수가 10개네. 빼기 1. 거기다가 빼기 10. 이거 먼저 계산하면 2의 11승 빼기 2이고 거기다가 이제 요거 빼기 10을 하면 2의 11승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그 답은 3번이네.